잘 부탁드립니다. 노정기입니다. 2021년의 첫눈이죠. 엄청 옵니다. 1월 6일 수요일입니다. 현재 시각 20시. 한번 나와봤습니다. 괜히 나온 것 같아요.
흑군복 차고 백군 무릎 쓰고 거중우 둥둥 높이 떠.
지금은 차가 너무 많이 막힐 것 같아요. 이 눈 때문에요. 한번 넘겨볼게요. 너도 넘길래.
배정되었습니다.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.
첫 번째 콜을 20분 만에 37,000원, 수원, 정자동. 가격이 더 높은 콜을 물론 잡을 여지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다가 시간 지체하는 것보다는 그냥 여기서 적당히 타협하자. 두 번째 콜 잡으러 또 이동해보자고요. 이따 뵙죠. 21시 40분이에요. 제가 첫 콜을 잡고 나서 1시간 20분이 걸렸다는 거죠. 와, 진짜 운전이 너무 무서워서 운전을 살살 할 수밖에 없었어요. 진짜로 앞에 아무것도 안 보이고. 와, 와. 지금 콜이 아주 환장 파티가 됐습니다. 근데 집에 가고 싶어 진짜. 근데 너무 힘들었어요. 첫 콜이 너무 힘들었어. 그냥 집에 가고 싶었어. 와, 진짜 어떻게 할지 생각을 해볼 거. 한 콜만 더. 고객님 기다리면서 잠깐 개인 정비를. 고객님께서 여기 제가 첫 번째 콜 맞췄던 여기서 가격 실화야? 74,000원. 근데 지금은 기쁘지가 않아요. 왜냐면은 진짜 목숨 걸고 운전하는 그런 거짓말 조금 못해서 진짜 평소대로라면 아싸 개이득 이랬을 텐데 이것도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 걸린다고 봐야 될 겁니다. 아마. 제발 이번에도 첫 번째 콜 완료했던 것처럼 두 번째 콜도 그냥 아무 일 없이 딱 무사 도착만 하길 바라면서 세 번째 콜은 잡을지 아니면 포기하고 그냥 집에 올지 그거는 상황 봐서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뵙죠. 와우. 두 번째 콜 마치고 지하철 타서 양재역, 여기 양재역 이곳에 오니까 00시 7분. 야, 어떻게 40km 이상을 속도를 못 내고 굉장히 천천히 가야 되니까 막 지치는 거예요. 그래서 집에 가는 버스를 기다리거나 양재역에서 버스를 타고 수원에 도착을 했습니다. 너무나 추워요. 야, 근데 그 와중에 잘 만들어진 눈사람은 많다. 와, 아, 추워, 씨.
완전히 눈을 그쳐가지고. 그러면 그냥 서울에서 좀 더 타볼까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들어오길 잘했어. 진짜 장난 아닙니다 지금. 특히 내 손이 죽을 것 같아요. 현재 시각이 1시 30분인가? 길이 꽝꽝 얼으니까 버스도 속도를 낼 수가 없고, 그러니까 천천히 올 수밖에 없죠. 오늘은 여기까지. 아, 추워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 노정기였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추워.